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칠일입니다. 기축일입니다. 아, 오늘은 수요일이 되겠죠. 아, 지금 멀리 나라, 지금 네팔에서는 난리가 나고요. 우리나라와 어떻게 이렇게 협상한지, 아, 그렇습니다. 지금 그저 저 중국을 의존하고 공산화가 되면서, 아, 네팔 제트세대들이 그저 다들 일어나서 지금 병원, 그저 뭐 그 다음에 방송국, 저 국회, 아, 여러 가지가 지금 그죠 다 불타고 지금 뭐 전 총리는, 아, 불에 타 죽고 여러 가지가 지금 그죠 폭, 자기들은 폭등이라는데 우리가 볼 때는 혁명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여러 좌파 정권이, 예, 그죠? 어, 좀 무너지는 것이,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는 거와 한국 좌파 정권하고도 무난하지가 않다. 그죠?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다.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가 됩니다. 그죠? 이런 칼럼이 또 올라왔습니다. 그죠? 에스엔에스 이제 시작된 차단에서 시작된 젊은 사람들은 지금 눈 뜨면서 어릴 때부터 휴대폰을 갖고 노는 시대들이죠. 그래 에스엔에스, 그죠? 이것은 굉장히 그네들에게 블로그, 인스타, 아, 그 또 유튜브 이런 것이 굉장히 익숙하죠. 이걸 갑자기 막아버리면은, 그죠? 아, 사, 지갑은 놔두고 가도 사실은 휴대폰 없이는 못 사는 세대지 않습니까? 여기서 아마 폭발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 네팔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이 단순한 한국 내과의 내정 불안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강력한 메시지를 지고 있다. 그죠? 우리나라와 너무 실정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단지 우리나라보다 지디피가 좀 약하고 좀 못 산다는 거죠. 네팔 정부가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어, 스물여섯 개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이제 중단하면서 실제 시작이 됐죠. 제트세대가 주축이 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폭발했고, 그 결과 카드, 카드가 프라사드 올리 총리가 사임하고 의회가 해산되며 오십일 명의 사망자와 천삼백육십팔 명의 부상자가 발생하는 참혹한 상황이 벌어졌다 이랬죠. 표면적으로는 에스엔에스 차단에 대한 저 젊은 세대의 반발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천팔 년 공화정 선포 이후 네팔을 지배해온 좌파 성향들의 구조적 부패와 족벌주의, 그죠? 어, 분노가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특히 네포키즈라 불리는 권력자 자녀들의 사치스러운 생활, 에스엔에스를 통해 노출되면서 이십 퍼센트대의 청년 실업률에 시달리는 젊은 세대의 상대적 박탈감이 극에 달했다 이렇게 볼. 좌파 정권의 구조적 모순과 중국 의존의 그림자, 우리나라 꼴이 비슷하죠. 네팔의 사례에서 주목할 점은 좌파 정권의 구조적 한계, 아, 인구 삼천이백만 명, 한국의 일 점 오 달하는 십사만 그죠 면적의 히말라야 국가 네팔은 천칠백육십팔 년 통일왕국을 시작해 이천팔 년 군 주제를 폐지하고 연방민주공화국으로 전환 독특한 역사를 지니고 있다. 한 힌두교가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나라는 세계에서 그 유일하게 공산당이 민주적 선거를 통해 집권하고 있는 국가로 원내에서만 세계 공산당이 이렇게, 어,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죠? 어, 네팔 공산당, 통일 마르크 레닌주의, 그죠? 네팔 공산당 마오, 마오주의 센터, 또 네팔 공산당 사회주의 등이 세 개가 있는가 봅니다. 정치적인 주축을 이루고 있고 이들 좌파 정당들은 명목상 야, 국민을 위한 정치를 표방하면서도 실제로는 소수 정치 엘리트의 즉 권력 독점과 부패 구조를 조차 고쳐가고 있다. 특히 중, 중국과의 긴밀한 경제협력을 추진해 올라 올리 정권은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적극 참여하면서도 정작 국민들은 어, 삶은 개선되지 않았다. 국민을 예, 개돼지, 그죠? 그냥 가져 올챙이 어, 붕어로 보았다는 겁니다. 결국적으로 자기들만 잘 살, 잘 살고 자기 자식들 떵떵거리고 그러다 결국은 이제 폭탄을 맞았는 거죠. 그죠? 이천이십오 년 맥모 기준 맥날 어, 지디피 약 사백육십억 달러, 일 인당 지디피 천사백오십칠 달러, 우리나라하고는 한 이십 분의 일 많이 차이가 나죠. 제트 정치적 각성 디지털 성향. 아, 이번 네팔 시에서 가장 인상적인 Z세대 조직적 정치적. Z세대는 대략 천구백, 어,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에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죠. 이분, 이분, 이 사람들이 갑자기 에스엔에스, 그죠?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막아버리니까 화가 스물여섯 개의 플랫폼을 다 막았다는 거예요. 중국하고만 열어놨다는 겁니다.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영국인 유튜버가 현장에 촬영한 영상들이 약 이천이백만 조회가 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에 관심을 끈 것도 Z세대가 주도하는 이번 시위의 글로벌한 파급을 보여준다. 이들은 더 이상 기성 언론이나 정부의 일방적 정보 제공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현실을 기록하고 공유하며 연대하는 새로운 정치 주체로 보상하고 있다. 시위 과정에서 대통령 관저와 총리 공관, 국회의사당, 대법원 등 국가 주요 기관이 연이어 불에 타고, 그죠? 아, 파우델 대통령이 헬리콥터로 긴급 피신하고 세드 바우르라 데오바드 전 총리가 자택에서 폭행을 당하는 등 정치 엘리트에게 직접적 응징이 이어졌다. 이래 볼 수가 있고요. 한국 정치 현실과 불편한 유사성, 우리나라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네팔의 사례는 현재 한국의 정치성과 여러 측면에서 유사한 패턴을 보여준다. 한국 역시 젊은 세대가 다양한 정치적 이슈에 대한 광화문 등에서 지속적으로 시위를 벌이고 있지만 주요 언론의 보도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은 상황이다. 한국 언론진흥진단의 이천이십사 년 언론 수용자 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 삼십 대 칠십사 점 삼 퍼센트가 주요 뉴스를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근하고 응답했다. 그래서 이런 어린 사람들은 대부분 주 유튜브, 인스타그램, 그죠? 블로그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이걸 막아버리면, 그죠? 손발을 다 묶어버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완전 맹인을 만들어 보는 거죠. 더 우스러운 것은 한국에 주최되고 있는 일련의 정책들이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안, 상법 개정안 등 기업 활동에 역시 영향을 미치지 못한 법안들이 논의되면서 경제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한미 관계에서 나타난 복잡한 양상은 주목할 만하다. 우리나라가 지금 심각하다는 거죠. 노란 봉투가 있어서 처음에는 어, 지금 노동자들이 좋은 것 같지만 노동, 어, 노란 봉투 때문에 일자리가 없어지고 기업자들은 기업하기 힘들어지고, 그죠? 또 노동자 눈치를 보면서 기업을 줄일 수밖에 없죠. 결국 어, 젊은 층이 갈 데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현상이 구조적인 지금 병폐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팔의 지금 실정이 남의 나라 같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이고 기축일입니다. 그죠? 오늘은 쥐띠는 무난한 하루가 되겠고요. 우리나라도 그죠? 어떤 식으로 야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은 아주 대맛을 볼 때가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금불 십 년이라 했죠. 그리고 화무 십일홍이라 했습니다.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그죠? 어, 이, 이 자들도 이 자식들이 이렇게 잘 먹고 이랬지만 결국적으로 한 방에 무너지는, 그죠? 그런 꼴을 당할 수가 있다. 자, 소띠는 사람 조심하고요. 오늘 쥐띠는 횡재수가 있어서 복권 한 절 보시고 귀인이 나타납니다. 아, 소띠는 다가오는 사람 돈거래 주의하시고요. 호랑이띠도 탕화살이 있습니다. 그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구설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아, 토끼띠도 명예운입니다. 취업 승진운이 좋고요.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겠습니다. 자, 용띠도 오늘 주식 펀드 코인은 주의하시고요. 아, 좀 다가오는 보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뱀띠는 귀인이 나타납니다. 횡재수가 있고요. 미래 어떤 사업이 잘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격증이도 시험이 잘 되겠고요. 아, 좋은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말띠도 탕화살입니다. 그죠? 원진살이 되겠죠. 어, 입 조심하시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시고 구설수를 주의하시고 사고수를 주의하시고 낙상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양띠도 오늘 배신이 있습니다. 그죠? 사기꾼 주의하시고 돈거래하지 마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영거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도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닭띠도 좋습니다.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그죠? 또 사람이 풀릴 때는 모든 것이 풀리고요. 꼬일 때는 다 꼬이죠. 또 아침 저녁 선선할 때 이제는 맨발 걷기 하시면서 팔봉쌤 영상도 들었고 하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일석이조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죠? 어, 닭띠분들이 원래 고혈압, 당뇨, 관절염이 많습니다. 그죠? 각별히 유의를 하시고요. 천천히 걸으셔도 충분히 맨발 걷기 효과는 많이 납니다. 그죠? 특히 비만, 전립선 질환, 부인과 질환, 그죠? 그 다음에 어, 디스크, 협착증, 그죠? 비염, 축농증, 그리고 우리 몸의 염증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관절염, 비염 다 염증 염자죠. 그래서 염증에서는 맨발 걷기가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또 아토피도 일종의 염증이거든요. 아토피가 굉장히 애들 아토피 할 때는 꼭 모래장난이라든가 이렇게 그죠? 진흙에 같이 가서 부모들이 옆에 있으면 맨발로 놀게 만드십시오. 그러면 아토피가 없어집니다. 아토피 치료가 참 이 아파트에서는 참 치료가 안 되거든요. 그렇게 보시고요. 아, 그래서 개띠는 사람 조심하시고 사기꾼 주의하시고요. 아, 데이트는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오늘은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고 고향 친구가 찾아오고요. 옛날 애인이 찾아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죠? 어, 수요일입니다. 벌써 십칠 일이 그 구월달이 중순이 됐네요. 추석도 그렇게 멀지 않자.
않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영상에 또 어제 전화 오시는 분이나 댓글 붙이는 분들이 지금 감기 몸살로 지금 누우신 분은 많이 입원하신 분도 있고요. 환절기라서 아무래도 감기 몸살이 많이 옵니다. 또 그죠? 나이가 먹으면 아무래도 면역이 약해지잖아요. 그 면역 때문에 또 환절기 이렇게 아침 저녁 공기가 다르고 온도차가 많으니까요. 감기가 많이 오는 거 없습니다. 아, 좀 그저 남이야 뭐라 하던 좀 두껍게 입고 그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좋고 또 이럴 때서 따뜻한 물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차가운 물은 속은 시원하지만 그죠? 인체는 그렇게 빨리 받아들이질 못하거든요. 아, 천천히 받아들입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맨발 걷기도 처음에는 신발을 신고 한두 바퀴 이렇게 돌고 난 뒤에 발이 조금 따뜻해졌을 때 맨발 걷기를 하면 효과, 효과가 좋습니다. 또 산 같은 데 가시면 산에 올라갈 때는 뭐 땀을 흘리시고 내려올 때 맨발을 걸으시면은 훨씬 시원함을 느끼시고요. 훨씬 어, 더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수요일입니다. 그죠? 밝은 날, 어, 건강한 날 되시고 복 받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